이게 뽀삐에다가 쉔, 탱커가 두 마리나 있네? 재밌는 build 한번 가볼까? 어느 정도의 tier 욕심을 내려놨습니다. 이게 너무 지금 팀원이 복불복이라 좀 내려놨어. 이거 밀고 정글 들어가도 되겠지? 저 원래 지금 정글 들어갈까 했는데 밀고 가도 될 것 같아서 밀고 가겠습니다. 가자, 애기들. 뽀삐를 방해하러 가자. 이 라인전 셀 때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서 와, 정글 찾아주는 거 진짜 고마워한다고 사람들이. 좋아요. 이거 아껴놨다가 nice. 어? 암, 난 킹복자인데요, 친구? 나 킹복자. 킹복자. 까비. 아, 라인 밀리고 좋아, 좋아. 더블 buff에 아주 쏠쏠한 보상. 근데 플레이를 내가 어차피 이런 식으로 그냥 가닥을 잡을 거면은 텔 말고 그냥 아예 점화나 유체 들고 상대 정글 들어가는 플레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레벨업 됐다, 친구들. 이거 어떻게 뭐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도 안 될걸? 아, 까비. 정보적 터졌으면 저 잡았을 것 같은데. 쉔은 씨에스 아홉 개 먹고 이거 포탑골드 하나 먹은 거라 전혀 지장 없지. 그냥 하루 종일 뽀삐랑 놀아야겠다 이거. 야, 이 친구 씨에스를 먹으려 그러네. 좀 많이 건방진데. 뽀삐 아래 있네. 이러면 또 blue 제 겁니다. 미친듯이 그냥 컨셉을 아예 이런 식으로 가야겠어. 요즘에 팀운이 너무 심해서 그냥 내가 이렇게 정글 빼먹고 굴리는 방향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이러면 바로 나 혼자 전령. 상관없어. 그냥 난 정글이자 top, top라인이라는 거야. 그냥 난 둘 다 혼자 한다 생각하고 게임을 해야 돼. 또 요즘에 사이드 meta가 좀 사이드가 힘이 많이 떨어져서 일단 뭐 요릭이 체급이 낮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사이드에서 좀 힘을 못 쓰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거 선체 가는 게 맞나 싶어서 요즘 선체를 좀 많이, 선체를 좀 많이 의심하고 있죠.
적이 미쳐
계속 때려. 이 정도 뭐. 이 판은 무조건 초 하드 캐리 해야 되는 판입니다. 이거 초반에 흥을 많이 했기 때문에 흥한 만큼 진짜 박살을 내야겠는데? 이거 쉔 타고 내려가가지고 이전에 내가 다 이거 먹어야겠다. 얘 일부러 철거 안 터트리겠습니다. 미니언 지우면서 그냥 알아서 먹어지게끔. 이거 애들 계속 bottom 라인에 놀고 있어서 이거 이 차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? 블루까지 빼먹고. 나 엄청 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덴비라 그래. top 이 차까지만 깨놓고 내가 bottom 가서 깨줘야겠다. 어우! 아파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빨리 이 차 깨고.
포탑을 파괴.
저 이거 어차피 잘 큰 김에 실험하려고 갔거든요. 그림자 불꽃. 어, 또 이 스킬도 있고 그냥 실험 삼아 가봤어요. 이거 좋을 것 같아갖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좀 아프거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큐딜 세 나름.
야, 이 딜도 세 이제. 어? 까불면 안 된다고요. 킬대소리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뚫어버렸어 내가. 근데 살짝 요릭은 이런, 이런 맛에 하긴 해. 요릭은 이런 맛이 있어야지. 이런 맛 없으면은 요릭 누가 합니까? 이러면 바로 뚫어. 그냥 쭉쭉 들어가. 너희 안 와? 그냥 부르는 거지. 안 와? 어떻게 할 거야? 미드 막을 거야? 아니면 억제, 억제기 막을 거야? 어? 어떻게 할 거야? 빨리 와, 니들. 어? 어. 어? 니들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되는 거지. 아니,
처치했습니다.
깜니은? 지금 이거, 아, 근데 그림자 볼 거 나쁘지 않은데, 나쁘지만 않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은 건 아니네? 너, <laughs> 벨코즈 잘해. 아, 벨코즈 사망. 와우, 뭐야, 방금. 개 잘했다. 나이스. 좋다. 가자, 끝내자. 아, 이게 선체가 요즘에 선류가 애들이 좋아져가지고 선체가 진짜 별로야. 차라리 선체 대신 스택이 나은 것 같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업 승리.